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수원교구 현정수 신부입니다. 벌써 대림 제4주일이 되었습니다. 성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나? 어젯밤에도 고해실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기도의 제목, 오늘 일기의 제목은 설레임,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정해보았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이렇게 살고 싶었습니다. 설레이면서 기쁘게. 많은 분들과 함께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라고 함께 외치며 살고 싶었습니다. 지금도 살고 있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머리는 복잡하고 머리가 뜨겁고 가슴은 냉랭하여 설레임을 잃어버린 지 오래되었고 기쁨을 좀 멀리 두고 있지 않는가 합니다. 프란체스코 교황님의 말씀으로 빌자면 복음의 기쁨입니다. 영적으로 사막화가 되어 가고 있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더 간절히 필요한 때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다시 설레이고 기뻤으면 좋겠습니다. 대림제 4주일이죠. 그래서 오늘의 일기 제목을 설레임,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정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가족이 또 오셨네요. 우리 어머니께서 또 보내주셨는데요. 이름은 망구라고 정했습니다. 무슨 망구인지는 알아서 정하시면 되겠고요. 어제 어린아이에게 좀 지적을 당했습니다. 지적질 당하는 거 정말 싫은데 왜 빨대냐, 이름을 좀 이쁘게 좀 지어달라라고 했는데요. 빨대, 망구, 대피스, 왜 이름을 이렇게 지었느냐? 제 마음입니다. 제 멋대로 그렇게 할 겁니다. <laughs> 자, 오늘도 설레이면서 기쁘게 생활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 함께 고백하면서 아침 기도 봉헌할게요. 하느님, 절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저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을 열렬하게 찾는 이들아, 눈 들어 저 높은 곳 우러러보라. 거기서 끝도 없는 영광의 표지 누구나 어렵잖게 발견하리라. 그 빛살 고운 맵시 뛰어난 별이, 태양의 빛살보다 뛰어난 별이 이 땅에 하느님이 내려오시어 스스로 인간 되심 알려주었네. 태양이 떠오르는 동방의 나라, 놀라운 학식 지닌 박사들이라. 천문학 배워 익혀 알아보았네. 임금님 알릴 깃발 알아보았네. 별들을 호령하며 지배하는 분, 그 앞에 하늘마저 두려워 떨고 빗살과 창공마저 복종하나니 이렇듯 위대한 분 위시오니까. 우리는 빛나는 분 찾아왔노라. 혼돈도 저 하늘도 있기 그전에 맨 처음 계시었던 분이시로다. 한없이 높고 높은 분이시로다. 온누리 만백성의 임금이시다. 유다 민족들의 임금이시다. 선조인 아브라함 그 자손에게 세세에 약속되신 분이시로다. 세상에 당신 모습 나타내신 주, 영광을 받으소서 세세 영원히 성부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영광을 길이길이 받으옵소서. 아멘. 사제일기를 시작하면서 아침 찬미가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사제가 되면서 늘 성무일도를 봉헌하겠다고 교회에 약속하고 서약을 하였습니다. 근데 조금 제 마음속에서 성무일도의 의미가 조금 약해진 때도 있었죠. 성무일도는 무엇보다도 공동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백성, 하느님 나라 백성 모두를 위해서 함께하는 기도입니다. 오늘도 기도의 힘이 필요한 많은 분들에게 저희 모두가 함께하는 이 아침 성무일도, 그리고 아침을 깨우는 이 성무일도가 설레임과 기쁨, 그리고 그 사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 기도는 특별히 프란체스코 1세 교황님과 교회의 지도자들, 낙태된 어린 아이들과 연옥에 있는 영혼들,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하여 일하고 있는 많은 가족들과 원치 않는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이들, 한반도의 평화와 자살의 위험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 봉헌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청소년들과 청년 여러분, 설레이고 기쁨에 가까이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환우분들, 그리고 그 가족분들 함께 기억하며 이 아침 기도 봉헌합니다.
특별히 오늘의 영상은 우리 아이들의 목소리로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라틴어 성가 미사곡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De Angelis라고 합니다. De Angelis. De Angelis 미사곡이 무엇이냐 라면 우리 신부님과 수녀님들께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De Angelis의 미사곡 중에 자비송, 대영광송, 대영광송을 글로리아라고 하죠. 우리 아이들이 청사희망 14집 앨범을 준비하면서 글로리아를 라틴어로, 그리고 라틴어를 좀 4분의 4박자로 좀 이렇게 리듬으로 좀 익숙하게 들리기 위해서 약간 좀 이렇게 조작, 이 조작을 사실은 편곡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렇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 그러면 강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이 영상 우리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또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어라. 하느님 감사합니다.
Et in terra pax hominibus, bonae voluntatis, laudamus te, benedicimus te, adoramus te, glorificamus te, gratias agimus tibi, propter magnam gloriam tuam. Domine Deus, Rex caelestis, Deus Pater omnipotens, Domine Filii unigenite, Iesu Christe, Domine Deus, Agnus Dei, Filius Patris, qui tollis peccata mundi, Miserere nobis. Qui tollis peccata
두 개, 둘, 셋.
mundi, suscipe deprecationem nostram.
세드릴 거라고.
Qui sedes ad dexteram Patris, miserere nobis, quoniam tu solus sanctus, tu solus Dominus, tu solus Altissimus, Iesu Christe,
둘, 셋.
cum Sancto Spiritu, in gloria Dei Patris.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Amen.